내 위로자, 내 모든 것, 환난 중에 나의 친구, 내가 부르기 전에 이미 듣고 계시는 내 호흡의 창조자, 세상의 죄 무거운 일 무너져 내린 소망 위에 십자가 그늘을 드리우시며 내게 생명 주네. 이 떡과 잔을 먹고서 다시 살으라 날아오르라. 빛은 꺼지지 않으리. 세상 죄악 많으나 예수 구원하시니. 내 위로자.
찬송합시다. 484장 <clears throat> 484장 내 맘에 주여 소망 되소서. 484장 내 맘에 주여 소망 되소서. 주 없이 모든 일 헛되어라. 내 맘에 주여 소망 되소서. 주 없이 모든 일 헛되어라.
밤에나 낮에나 주님 생각 잘 때나 깰 때 함께 하소서. 지혜의 주여 말씀으로서 언제나 내 안에 계십소서. 주는 내 아버지 나는 아들, 주 안에 내가 늘 함께하니 세상의 영광 나 안 보여도 언제나 주님은 나의 기요, 주님만 내 맘에 계시오니 영원한 주님 참 귀하셔라. 영원한 주님 내 승리의 주, 하늘의 기쁨을 주옵소서. 어떠한 고난이 닥쳐와도 만유의 주여 소망되소서. 3절 세상의 영광 나 안 보여도 언제나 주님은 나의 기요, 주님만 내 맘에 계시오니 영원한 주님 참 귀하셔라. 영원한 주님 내 승리의 주, 하늘의 기쁨을 주옵소서. 어떠한 고난이 닥쳐와도 만유의 주여 소망되소서.
아멘. 우리의 구원이 되시고 영원한 소망이 되신 주님께 감사하며, 정말 우리 주님은 영원토록 영원토록 감사와 찬송과 존귀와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나의 주님이십니다. 이 고백을 또 이 찬송을 드림으로써 참 하루를 시작한다는 게 너무 감사하지요. 그러한 고백을 드리면서 오늘 또 주님, 참 주의 말씀에 내 눈을 열어주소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보게 하시고 또 장차 하나님께서 온전히 이루시는 그 놀라운 영광의 비전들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 안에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주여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나의 구원 되시고 영원한 찬송이 되신 우리 주님. 와, 주여, 주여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의 영안을 열어주시고 주님의 행하심을 보게 하시고 영원한 영광의 비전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이 땅에서 우리가 참으로 어떻게 그날을 준비해야 될지 주님, 오늘도 주님 저희들 가르쳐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자, 오늘은 62장입니다. 62장. 여러분, 60장, 61장, 62장은 거의 막 반복되고 있는 상황들이에요. 그걸 아시면서 이제 어제 <clears throat> 61장 11절 있죠? 62장 11절부터 우리가 같이 읽겠습니다. 12절까지. 땅이 싹을 내며 동산이 거기에 뿌려진 것을 움트게 하듯이 주 하나님께서도 모든 나라 앞에서 의와 찬송을 샘솟듯이 솟아나게 하실 것이다.
이방 나라들이 네게서 의가 이루어지는 것을 볼 것이다. 뭇 왕이 네가 받은 영광을 볼 것이다. 사람들이 너를 부를 때에 주님께서 네게 지어주신 새 이름으로 부를 것이다. 다시는 어느 누구도 너를 두고 버림받은 자라고 하지 않을 것이며 다시는 너희 땅을 일컬어 버림받은 아내라고 하지 않을 것이다. 오직 너를 하나님께서 좋아하는 여인이라고 부르고 네 땅을 결혼한 여인이라고 부를 것이니 이는 주님께서 너를 좋아하시며 네 땅을 아내로 맞아주는 신랑과 같이 되실 것이기 때문이다. 여기서 좀 이상한 구절이 있죠. 총각이 처녀와 결혼하듯이 너희 아들들이 너와 결혼하며, 너희 아들들이 너희와 결혼하면 이해하기 힘들죠. 그래서 저 밑에, 그 밑에 저 주 보면은 하단에, 저 밑에 하단 리을 하단에 보면 이 번역본을 어떤 번역본을 썼느냐, 이게 성경 사본을 우리가 성경 오리지널 성경에서 사본들이 나오는데 그 사본에서 또 번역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본을 어떤 번역본을 쓰느냐에 따라서 이제 이게 달라지는 거예요. 근데 어떤 사본에는 너를 지으신 분께서 이렇게 돼 있어요. 너희 아들들이란 요 글이 여기서 너를 지으신 분께서 그 말. 그러니까 저는 그 번역이 맞다 이렇게 생각하는. 너를 지으신 분께서 너와 결혼하며, 이 앞에서 계속 너를 지으신 하나님이 너의 남편이 될 것이다. 앞에서 계속 말씀해 왔잖아요. 이게 같은 맥락에서. 근데 너희 아들들이 너와 결혼하면, 그러면 이건 전혀 이해할 수가 힘듭니다. 이게. 예루살렘아, 내가 너희 성벽 위에 파수꾼들을 세웠다. 그들은 밤이나 낮이나 늘 잠잠하지 않을 것이다. 주님께서 하신 약속을 늘 주님께 상기시켜 드려야 할 너희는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된다. 늘 상기시켜 드려야 한다. 주님께서 그의 오른손 곧 그의 능력 있는 팔을 들어 맹세하셨다. 내가 다시는 네 곡식을 내 원수들의 식량으로 내주지 않겠다. 다시는 네가 수고하여 얻은 포도주를 이방 사람들이 마시도록 내주지 않겠다.
나아가거라. 성 바깥으로 나아가거라. 백성이 돌아올 길을 만들어라. 큰 길을 닦고 돌들을 없애어라. 뭇 민족이 보도록 깃발을 올려라. 다 같이 백성들은 그들을 거룩한 불의 백성이라고 부르며 주님께서 속량하신 백성이라 부를 것이다. 사람들은 너 예루살렘을 하나님께서 사랑한 도성이라고 부르며 하나님께서 버리지 않는 도성이라고 부를 것이다. 아멘. 이날이 반드시 옵니다. 유대 이 땅에 남겨진, 최후에 남겨진 승리한 유대인, 신약 백성들, 승리한 우리들, 바로 오늘 이 말씀들이 동일하게 다 이루어질 그날이 옵니다. 왜냐하면 오늘 하나님께서 특별히 우리에게 주신 소망의 메시지는 뭐냐면은, 자, 1절 보겠습니다. 시온의 의가 빛처럼 드러나고 예루살렘의 구원이 횃불처럼 나타날 때까지 시온을 격려해야 함으로 내가 잠잠하지 않겠고 예루살렘이 구원받기까지 내가 쉬지 않겠다. 하나님께서 일을 반드시 완성할 때까지 일하시겠다는 거예요. 쉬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시온의 의가 있고 예루살렘이 있어요. 같은 뜻으로 사용합니다. 여기서 여러분, 시온은 제가 여기 조금 더 이게 조금 이제 구체적으로 신학적 어떤 그런 차원까지 여러분에게 말씀하자면 메시지를 목사님도 듣는 분들이 있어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조금 그런 것들이 좀 여기서 언급돼야만 아, 그렇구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이 모든 말씀들이 전부 신약 성경에 우리들에게만 해당되는 걸로 알고 거의 다 그런 식으로 알고 있었는데 그게 아니다. 이제 그게 아니다는 것이 드러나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이제 증거되면서 아, 이 예루살렘도 마찬가지구나. 다 똑같이 땅에서 모든 것이 하나님 나라와 예루살렘이 다 이루어지는 거구나. 완성되어지는 거구나. 이제 이런 것들이 밝히 드러나고 있는 상황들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시온이라고 하는 것은 제일 최초에 다윗이 여부스 성을 칠 때 그 여부스, 이게 바로 예루살렘 바로 곁에 붙어 있는, 바로 붙어 있고 뭐 구분하기가 힘들어요. 붙어 있다고 봐야 돼요. 그래서 거기에 시온, 그때 이제 시온이라고 했는데 그 시온을 쳐서 다윗이 쳐가지고 빼앗아가지고 그걸 다윗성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루살렘 성을 보면 예루살렘 귀퉁이에 다윗성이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법궤가 빼앗겼잖아요, 그 이전에. 근데 다윗이 그 법궤를 가져가지고 다윗성 거기에다가, 그 시온 여기에다가 안치하는 거예요. 이때부터 이제 바로 시온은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시온성, 시온. 그래서 그게 확대돼 가지고 예루살렘 전체가 시온성, 시온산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어요? 이런 배경을 모르면 왜 이렇게 되는지 모른단 말이에요. 근데 이 시온은 때로는 하늘의 시온, 그래서 하나님이 지금 하늘에 임재하시는 하나님이 장차는 땅의 시온으로 내려오신다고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조금 알아야만 그냥 무조건 믿으라면 안 되는 거예요. 더군다나 이런 말씀들은 막, 아, 이런 역사적 배경 속에서 하나님이 이렇게 이루어 가시는 거구나, 이런 것들이 입체적으로 종합적으로 들어와야만 믿어지는 것이지 <laughs> 무조건 된다고 되는 거 아니다 말이에요. 자, 그래서 시온의 의가 빛처럼. 그래 이건 뭐야? 주님께서 이제 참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 우리나라도 외침을 많이 받아가지고 과거에 많이 몽골에서부터 시작해서 다음에 뭐 저기 청나라, 명나라 얼마나 많이 우리가 고난받았습니까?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 이스라엘에 비하면 이스라엘은 수천 년 동안을 받았어요. 언제까지요? 언제까지? 주님 오실 때까지. 오실 때까지. 그들은 고난을 이렇게 많이 받는데 그들의 고난은 불순종해서 고난받는 거예요. 불순종 때문에 고난받는. 그대로 놔둬버리면 흡수되어 버리기 때문에, 이방족이 흡수되기 때문에 그래서 매를 때려서 다시 성별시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신약 백성이 고난받는 건 뭐 때문에 고난받는 거예요? 교회적으로, 전체적으로 완전히 틀려요. 신약 시대에 교회가 고난받는 것은 그리스도를 순종하기 때문에 받는 거예요. 그리스도께 순종하여 따르기 때문에 고난받는. 그러니까 얻는 이 초대교회 250년 전을 생각해 보세요. 그때는 교회가 전체가, 물론 지금은 개별적으로 내가 잘못해서 내가 육신의 생각 때문에 내가 세상을 따라, 이건 개별적으로 그래서 그 불순종 때문에 하나님께 돌이키시려고 회개하려고 하지만은 교회 전체를 말하는 거예요. 지금 제가 말하는 건 교회 전체가 어떻게 해서 고난을 받느냐, 이건 주님께 순종 때문에, 이게 완전히 구약에서 다른 거예요. 주님께 순종하여 주님을 따르려고 하다 보니까 많은 고난이 오는, 그게 초대교회 250년 동안 있었던 일들이에요.
그래서 어쨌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가나안 땅에 데려다 놓으면 또 불순종하고, 그때만 잠깐 순종했다 또 불순종. 그러면 또 주님께서 또 매로 칠 수밖에 없어요. 또 다시 불순종. 이런 고난이 계속 거듭하는데, 아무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그래서 내가 너를 버렸으나 내가 잠시 너를 진노했으나 이 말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그러나 나 여호와는 반드시 이룰 것이다. 자, 봅시다. 내가 잠잠하지 않겠고 예루살렘이 구원받기까지 내가 쉬지 않겠다. 이방 나라들이 내게서 의가 이루어지는 것을 볼 것이다. 뭇 왕이 내가 받은 영광을 볼 것이다. 예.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에는 완전 불의가만 가득가득해요. 그러나 다시 어느 주님이 오시 그 땅에는 우리나 그들 마찬가지 완전히 하나님의 공의로 완전히 드러나는 백성이 되어버린다는 말. 이제 완전히 죄는 다 뭔가 다 없어지니까 완전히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는, 신약 백성도 마찬가지잖아요. 완전히 하나님의 의, 그러니까 여기서 쉽게 말하면 하나님의 의로운 백성으로 드러나게 된다고. 그래서 여기서 시온의 의, 여기서 이방 나라 2절에서 이방 나라들이 내게서 의가 이루어지는 것을 볼 것이다. 무슨 말인지 알겠지요? 그때는 지금도 역시 지금 이스라엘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계속 불순종해요. 그러나 그때가 되면은 완전히 의로운 백성이 될 것이다. 뭇 왕이 내가 받은 영광을 볼 것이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계획하신 하나님의 택한 백성을 향하여 하나님의 이 목적이 이루어질 때까지 하나님은 쉬지 않겠다는 거예요. 반드시 이루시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는 새 이름으로 너희들이 불려질 것이다. 무슨 이름으로 불려집니까? 새 이름으로. 그때는 이스라엘이나 우리나 새 예루살렘으로 불려질 것이다. 자, 지난주 말씀 귀를 기울여 들으신 분들, 자, 요한계시록 3장으로 갑시다. 요한계시록 3장, 요한계시록 3장 저 뒤에 476면 11절.
11절 내가 곧 가겠다. 누가 가겠다는 거예요? 주님 곧 오시겠다. 내가 곧 가겠다. 너는 네가 가진 것을 굳게 붙잡아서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여라. 이제 이 뒤에 조금 있으면 이제 면류관 나옵니다. 오늘 이사야 말씀에 왕관도 막 나옵니다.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에 주시는 그 면류관은 유대인이나 우리나 다 나중에나 똑같다 그 말. 다 하나 되기 때문에, 하나 되기 때문에. 그다음에 그래서 나는 그는 다시는 성전을 떠나지 않을 것이다. 나는 내 하나님의 이름과 내 하나님의 도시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무슨 이름이요? 새 예루살렘의 이름. 그러니까 교회가 장차 새 예루살렘의 이름을 딱 하나님의 이름과 새 예루살렘. 근데 여러분 보세요. 유대인들에게 약속이 나중에 새 예루살렘이 딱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계시록 21장 22장 가면은 새 예루살렘의 문이 몇 개 있어요? 12문이 있죠. 거기에 누구의 이름이 적혀져 있어요? 이스라엘 12지파의 이름이 적혀 있잖아요. 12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12지파의 이름이 적혀 있다. 그리고 기초석에는 누구의 이름이 적혀 있어요? 바로 신약시대. 신약시대. 그래서 12사도의 이름이 적혀 있잖아요. 그것은 뭐냐 하면 그 대표들이에요. 다. 12지파로 대표되는 승리한 이스라엘 백성들. 12사도로 대표되는 신약시대 승리한 신약 백성들. 이들이 새 예루살렘성을 딱 이루잖아요. 명확하게 보여주잖아요. 명확하게. 이런 게 있는데도 유대인들은 무시당해버린 거예요. 지금까지. 너무 많이. 그런데 미국에서 정말 24시간 기도의 시간을, 24시간 기도의 시간을 그 24시 기도 시간 이렇게 해가지고 표가 24시간 그래가지고 지구촌에서 모여든 하나님의 중보자들이 있어요. 하나님의 중보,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조금 이따가 너희는 쉬지 않고 내가 파수꾼을 세워, 어제 말씀드렸죠. 그 사명 감당하기 위해서 놀랍게 중보의 그 놀라운 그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어요. 일단 언급하게요. 어쨌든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계시록의 마지막을 봐야만 이 모든 것들이 아, 이렇게 풀려지는 거구나. 새 예루살렘 성, 새 이름, 새 이름을 가진 새 예루살렘 성, 도성, 그 거기에는 이스라엘의 12지파와 신약 백성의 12사도의 이름, 그들이 다 함께 이루어진 하나가 되어 만들어지는 새 예루살렘 성, 새 예루살렘 도성. 그게 지금 계속 계속 이사야서에서 막 계속 나오겠다 그 말이에요. 그게 이제 계시록에 가서는 완성한 모습으로 쫙 보여주고 있다는 말이에요.